I survived this rear-end crash, but sustained a broken back.
전 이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와 두 군데의 술집은 수술비와 의료비 지불을 거절했습니다.
The insurance company and the two taverns refused to pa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ckley and Associates forced them to pay not onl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t to pay several hundred thousands of dollars more to resolve my case.
하지만 버클리 법률사무소는 수술비, 의료비 외에 이 사고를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해 줬습니다.
I, of course, recommend Buckley and Associates to anyone injured in an auto accident.
교통사고나 어떤 상해에도 전 버클리 법률사무소를 추천합니다. 버클리 합동법률사무소는 대형사고, 교통사고 변호사 그룹입니다.
정상기 판사가 10일 목요일 오후 4시 30분 킹카운티 법원에서 열린 판사 취임식에서 법조계 인사들과 한인 커뮤니티 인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챗 얼레드와 함께 워싱턴주 킹카운티 판사로 정식 취임했습니다.
문덕호 총영사와 윤찬식 영사 그리고 한인 변호사회 커뮤니티 인사들이 바쁜 오후 시간에도 많이 참석해 정상기 판사의 취임식을 축하했으며 정상기 판사는 오늘의 자신 있게 해준 많은 선배 법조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거명하며 고마움을 표하고 한인 커뮤니티에서도 함께 애써온 여러 사람들과 단체 그리고 미디어에도 감사했습니다. 12살에 이민 온 정 판사는 그동안 한인 생활상담소에서 한인들의 어려움을 많이 도왔으며 한인 변호사협회 카바이 초대 회장으로도 활약했습니다. 킹카운티에는 존 존 판사와 지명희 판사에 이어 정상기 판사가 취임하게 되어 3명의 한국인 판사가 있는 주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참 꿈도 못 꿨던 일을 이렇게 해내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 한국 판사가 킹카운티에 3명씩 있다는 것이 아주 좋은 거고, 그 다음에 한국 분들이 법원에 들어올 때마다 한국 판사가 있고 fair하게 취급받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 친구 샘 정이 이번에 판사가 돼서 샘 정이 얘기했지만 제가 그 결혼식 때 best man 했었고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잘 되기를 바랍니다.
남매인데 큰아들은 지금 한국에 있고요. 예, 둘째고 또 딸이 있고 그렇습니다. 뭐 말할 수 없이 감사하고 또 이 교포들 여러분의 덕분에 이런 귀한 자리에 앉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죠. <laughs> 얼떨떨하네요.
아우, 정말 영광스럽고 기쁘지요. 남편이 사위를 처음 만났을 적에 네 인생 목적이 뭐냐고 물어보셨어요. 자기는 앞으로 저기 저지가 되겠다고 그러니까 그때 아주 기뻐하셨어요.